영부인 육영수 여사는 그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.
월남 파병 때 같을 적에는 한 일주일을 두고 그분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더군요.
네, 네,
근데 하루 저녁에는 막상 결정을 내리실 단계에 있어서는 네 값을 아마 하루 저녁에 비우신 것 같아요.
네, 아, 네,
네. <laughs> 한번 이렇게 재떨이를 비워드리고 음, 했는데는 나중에 보니까 또 소복하게 이렇게 꽁초가 많이 <laughs> 음, 역시 여러분이 주위에서 많이 애를 쓰고 계시지만은요, 또 조언도 많이 해드리겠고요.
네, 네,
그렇지만 모든 것을 종합해서 판단을 하시고 결정을 하셔서 또 그 책임을 지시는 것은 역시 이분 혼자시지 않겠어요?
하고, 혼자, 네.
그런 걸 볼 적에 참 옆에서 무척 안타깝기도 할 뿐더러 그분도.